환영합니다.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정글러가 되고 싶은 라간이에요. 제가 이번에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보여드릴 정글러는 트런들. 자, 이 트런들 정글러 캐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중 공격 들고 뭐 일단 들기 전에 이제 이번 컨셉은 버스 전용 아이템으로 게임 캐리하는 거예요. 버스 전용. 아군이 세면 셀수록 좀 더 위력이 강해지고 게임도 이기기 편해지는 겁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 AK 달달해. 아이 쉣! 이 새끼가! 너 내가 나중에 많이 이뻐해줄게. 어찌됐든 룬은 영상 끝부분에 첨부할 테니까 잘 참고하시고 구독하기 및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제가 정말 좋아합니다. <laughs> 일단 이거까지 먹고 가볼까 한번? 자, W 킨 상태에서 smite를 쓰면 회복량도 많이 늘어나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아군이 당했습니다.
레넥이 더 손해다. 형 조심해. 나 아래쪽 팔 거야, 아래쪽. 좋아, 지금 이제 2레벨 찍을 테니까 가면 되겠다. 안돼, 못 도망가. 평타 Q 1번 직공 나이스. 평타 Q 안되나? 자, Q 한방. 으아! 이것이 갱킹 루트. <laughs> 그러게 집 막는 거 건들지 마. 짜증내잖아 내가. 어? 보내겠는데 잘하면? 아, 아깝다. <laughs> 일단 여기까지 가보자 한번. 응? 아, 벌써 빠졌어?
참고로 상대가 CC가 많아서 제가 여기서 강인함을 찍었어요. 현재 강인함이 30%로 최대치가 늘어나서 가도 괜찮거든요. 여기서 헤르메스까지 올리고 나면은
내 접 맛있는 녀석이 올라오면 좋겠어.
CC가 빛의 속도로 풀리는 신세계를 맛볼 거예요.
프렐요드는 내 거다. 이제 트롤은 트롤 왕 내가 심판한다.
그냥 기다려볼까 한번?
이래봬도 계획성 있는 트롤이라고. 트롤 왕 나가 길을 비켜라.
조심해. 일단 적이 있을 것 같다고 생각해요.
여기가 트롤 마을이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하, bottom 죽으면 안 되는데. bottom 먼저 봤는데. 이거 먹고 대기 타야겠다.
귀여운 나의 먼지나 좀 두들겨 패주지. 트롤 전쟁이 시작된다. 와와, 열 좀 받으셨나 보군.
홈?
<laughs>
직가네.
빙하기에 접어들 시간이다. 트롤 전쟁이 시작된다.
아, 이거 징크스가 이렇게 CS 차이 나면 안 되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아쉽네.
이래봬도 계획성 있는 트롤이라고.
한번 아래 노려볼까 또?
이제 트롤은 트롤 왕 내가 심판한다.
요, 에코 좋은데? 나이스! 라간의 기둥! 일로와, 일로와. 아, 형 까비.
내가 못생겼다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보고 말하실까?
좋아, 좋아. 가서 어시 한번 먹으러 가면 되겠지?
트롤 대장이야.
라간의 기둥 한 방 더!
왕이야, 왕!
<laughs> 내 자존심 맛이 어때?
이 판 이겼다.
내 왕의 발들이야.
아, 제가 말했던가요? 이번 판은
즐겁게 해봐.
아이템을 버스에 특화되어 있는 아이템을 가도록 할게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1대1은 약하지만은 2대2 이상은 3배 이상의 효율을 줄 수 있는.
맛있는 녀석이 올라오면 좋겠다. 와와, 열 좀 받으셨나 보군.
좋아, bottom 4kill 먹이니까 잘 되는데? 나쁘지 않아.
이래봬도 계획성 있는 트롤이라고.
아니다, 따고 해야지.
트롤 전쟁이 시작된다.
피들을 따고 드래곤 먹으면 되겠지. 어차피 이거 라인 밀리기 때문에 기다렸다는 듯이 한번 캐치하면 될 거야. 피들 들어오니? 어? 잡으면 되겠다 이거.
날 건드려? 상대를 잘못 골랐어.
오케이! 라간이 기둥! 아, 잘못했다. 하지만 괜찮아요. 징크스가 죽여줄 테니까.
학살 중입니다.
나이스!
내가 못생겼다고?
더블 킬.
거울 좀 보고 말하든가.
<laughs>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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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기세 잡았죠? 아, 근데 기세 잡기 전에 끝나는 거 아니야 이거?
트롤 왕이 나가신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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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버스 아이템 뽑기 전에 끝나는 거 아니야 이거? 너무 털었는데 이거? 그럼 이거까지만 가보죠. 이거까지만. 요즘 천상계 사람들이 전부 다 이거 가요. 서포터. 아이템 옵션이 사기라서.
빙하기에 접어들 시간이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뭐라?
이제 트롤은 트롤 왕이 내가 심판한다.
형? 형? 그리고 위험한 말을 좀 해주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말 좀 해주지.
적이 학살 중입니다.
내 접시에 맛있는 녀석이 올라오면 좋겠어.
CS 40개? Oh my god.
여기가 트롤 마을이다.
오케이, 타이밍 좋아서.
트롤 대장이 아니라고. 왕이야, 왕.
아, 이걸 못 잡아? 그래도 괜찮아. bottom 이기는 쪽이 대부분 게임을 쉽게 이겨요.
알려드리지.
여기 오셨나요?
열 좀 받으셨나 보군.
이건 많이 아플 거다.
아직 모르겠는데.
프렐요드
피드 노플이다. 근데 역관광 하겠죠?
잡아보시지.
오! 내가 왔다!
있는 트롤이라고.
에이. 아, 내가 헬퍼에서 막았는데.
나가신다.
에이.
비켜라.
헬퍼가 아니라서 아깝네.
내 접시엔 맛있는 녀석이 올라오면 좋겠어.
자, 탑 뒤에 서서 이득을 더 챙기죠.
열 좀 받으셨나 보군. 자, 내 왕께 발을 들여.
<laughs> 불안해할걸요 지금.
내가 못생겼다고?
자, 강인한 27%면은 강화 스턴 걸려도 한 1초 정도는 풀리겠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빙하기에 접어들 시간이다.
자, 탑이 시선이 끌려있지만은 에코가 지금 가고 있어요.
이런
상대가 지금 지는 싸움입니다. 지는 싸움.
트롤 전쟁이 시작은
자, 데미지 감소하고 기둥! 못 도망가죠?
이제 트롤 왕이 내가 심판한다.
오메!
적에게 당했습니다.
뭐야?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왜 졌어? 아, 레넥형! 곱게 죽어줘. 땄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징크스가 포탑 어그로 다 맞았어?
왕이야, 왕!
도중 두 대 맞고 지나갔는데. 괜찮아, 괜찮아. 탑이 커봤자 탑이야. 똥챔 똥넥톤이야, 똥넥톤. 어? 카멜도 아니고 똥넥톤 정도면 할만하지.
제압되었습니다.
죽고 싶을 만큼 해주겠어. 이래봬도 계획성 있는 트롤이라고. 빙하기에 접어들 시간이다.
오케이. 이제 드래곤 먹으면 되겠다. 불용은 소중하죠.
이런, 내가 또 뭘 해드렸어? 내가 못생겼다고?
자, 에코한테 블루 주고 헤르메스를 얼른 가지고 오죠. 헤르메스. 이게 하변산인지 고변산인지 모르겠네.
트롤 전쟁이 시작된다. 내 접시엔 맛있는 녀석이 올라오면 좋겠어.
전령 가나?
더 빠르게. 이제 트롤은 트롤 왕이 내가 심판한다. 프렐요드는 내 거다. 트롤 대전이 아니라고. 왕이야, 왕!
응?
와와, 열 좀 받으셨나 보군.
찾았다. 이 정도는 충분히 풀어요. 빨리. 나이스. 그래. <laughs> 라칸이 있는데 네가 뭐 어떻게 할 거야?
길을 비켜라! 여기가 트롤 마을이다.
후후!
열 좀 받으셨나 보군.
아군이 당했습니다.
운명하셨습니다. 바이.
내가 못생겼다고? 거울 좀 보고 말하실까? 트롤 전쟁이 시작된다. 통행료를 내실까?
뭔가 이득이 <clears throat> 빠릿빠릿하게 안 굴러가는 것 같네. 고변산이네. 하변산이 역시나 사기겠지?
프렐요드 내 거다.
일단 51%죠. 이 정도만 하더라도 2초 스턴이 이제 1초가 되니까 나쁘지 않네.
비난이 접어들 시간이다.
아래 위주로 얼른 도와주러 가죠.
이제 트롤은 트롤 왕이 내가 심판한다. 이래봬도 가능성 있는 트롤이라고.
<laughs> 뺏길 것 같아서 썼는데.
트롤 왕이 나가신다. 길을 비켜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불쌍한 영혼이시여.
내 접시 맛있는 녀석이 올라오면 좋겠어.
어? 보너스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싸! 아, 블루버거 먹었다. <laughs> 나이스!
이리 오실까?
자, 넘어오려면 이동기를 쓰고 오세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트롤 왕이 나가신다. 길을 비켜라. 이제 트롤은 트롤 왕인 내가 심판한다.
시야가 여기 장악돼서 저쪽이 있을 거라 생각하고 지금 바로 안 오고 있네요.
이래봬도 계획성 있는 트롤이라고.
지크 융합? 너가 먼저 가게? 뭐 같이 해도 상관없을 것 같긴 한데.
내 접시엔 맛있는 녀석이 올라오면 좋겠어.
이게 정글러가 제일 가기 좋은 게 지크 융합을 바로 가는 거거든요. 제가 이제 한 대상을 궁을 쓰고 비벼주기만 하면은 이제 거기서 느려진 친구들을 이제 원딜러가 치는 거죠. 미드나. 그러면은 이제 게임 쉽게 쉽게 가는 건데.
죽고 싶을 만큼 했겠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트롤 전쟁이 시작된다.
이야, 마무리. 아, 까비.
와와.
기둥 못 도망가요 아저씨. 손 놓으세요. <laughs>
아군이 당했습니다.
멜리오드 내 거다.
뭐지? 이 친구 총알이 안 맞아.
아니라고. 왕이야.
얼른 도망가.
트롤 마을이다. 빙하기에 접어들 시간이다. 내가 못생겼다고? 거울 좀 보고 말하든가. 이제 트롤은 트롤 왕이 내가.
너! 안 된다! 살아야 돼! 이야, 이걸 사네. 역시 씹사기 라칸. <laughs> 여러분들은 지금 제가 살려놓은 사기캐를 보고 계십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 가버려! 나이스. 어신을 먹었어. <laughs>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구원? 좋아? 그러면 난 솔라리 버스 맹세를 가야지. 이제 버스 맹세.
계획성 있는 트롤이라고.
내가 김행가줌. 솔라리 뽑음. 원래 이거를 가고 나서 이거를 가는 건데, 아니면 기사의 맹세나. 라칸이 있기 때문에 좀 다르게 가도 되겠죠?
기분 한참 졌잖아. 프렐요드는 내 거다. 내가 못생겼다고? 거울도 보고 말아줄까. 트롤 왕이 나가신다. 길을 비켜라.
오!
여기가 트롤 마을이다. 트롤 대장이 아니라고. 왕이야, 왕. 내 접시엔 맛있는 녀석이 올라오면 좋겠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허 아저씨, 어허 아저씨 조심하세요. 나 쉴드 넣어주는 착한 남자지. 나이스!
이제 트롤은 트롤 왕이 내가 심판한다.
잠깐만, 이거 약간 깊숙한데? 아, 걱정 마, 금방 풀려.
왕이야, 왕.
으아, 살았다! 하하!
길을 비켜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내 접시엔 맛있는 녀석이 올라오면 좋겠다.
아, 근데 아직 모르겠는데? 잘못하면 뒤집혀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빙하기에 접어들 시간이다. 프렐요드는 내 거다.
모래로 안 가네? <laughs>
전장의 지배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갑자기 크가 아닌 것 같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좀 그만 좀 걸어. 짜증나게. 나한테 왜 그러냐? 응?
열 좀 받으셨나
어? 나이스한데? 이겼다. 이유. 나이스!
마무리.
계획성 있는 트롤이라.
감히 내 왕의 말을 들이야?
<laughs> 어휴, 피오라 딜세.
와와, 열 좀 받으셨나 보.
역시 탑은 중후반이다. 그쵸?
똥똥 올려드리지.
이거부터 먼저 잡아. 딜 한참 남았죠. 솔라리 하나 더. 끝났죠? <laughs> 쉴드 앞에 아주 좋다 좋다.
트롤 왕이 나가신다.
저 친구 뭐 어쩔 거야? 어? 난 버스 타기 아주 좋은 아이템 가지고 있는데. 트런들 컨셉 자체는 anti-tanker죠. anti-tanker로서 아군을 지키기만 하더라도 잘 큰 원딜러나 미드 있으면은 게임 쉽게 쉽게 갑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트롤 왕이 내가 심판한다. 프렐요드
버스만 맹세 켰다. 너 이제 무리수해도 됨. 무리수 가능.
빙하기에 접어들 시간이다.
자, 징크스 이제 까불 거예요. 그래도 절대 못 죽일 거야.
맛있는 녀석이 올라오면
저쪽이 죽일 수 있는 수단이 없어요. 와, 나도 이런 징크스 하고 싶다. 든든한 탱커 데려와가지고. 부럽네 진짜. 뭐야, 끝났어 벌써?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 하기 전에 끝난 것 같은데? <laughs> GG! 자, 이제 룬 설명 가르쳐드릴게요. 아, 기사맹세를 더 재미를 보고 싶었는데 아쉽다. 너무 snowballing 빡시게 굴렸죠? 라칸! 아, 딜이야. 아, 뭔가 어쩔 수 없지 뭐. 아군이 전부 다 딜 센 건데 뭐. 잘하기도 하고. 잠깐만. 라칸에게도 밀렸다고? 라칸에게도 밀렸네. 아이씨. 그래도 받은 피해량은 1등입니다. 맞아주는 거 하나는 내가 끝내주지. 그래서 마조라간이죠. 그치. 맞아주는 것 하나가 내가 1등급이지. 누구에게도 양보할 생각이 없어.
자, 여기서 보시면은 집중 공격, 승전보, 그리고 CC를 빨리 풀기 위한 강인함. 자, 그리고 최후의 저항. 어차피 탱커기 때문에 최후의 일격이 찍어봤자 그렇게 효율성이 크지 않아요. 평타 Q, 평타 치고 이제 궁극기를 이 옵션하고 발동하면은 데미지가 상상 초월. 자, 그리고 재생의 바람과 소생을 찍죠. 이 두 개가 합쳐지면은 문도 부럽지 않아. 이거 드시고 꿀을 많이 빠시기 바래요.